저희 회사에는 이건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어요. 무슨 아주경제 최인혁 기자인가? 그 사람이 신라면세점에 특혜, 특혜로 입학했다면서 뭐 어쩌고저쩌고. 근데 그게 말이 안 되거든요. 저희가 특혜로 입점을 했다는 그 이유가 일단 첫 번째, 육 개월 만에 이런 신생업체가 신라면세점에 들어간 건 말이 안 된다! 특혜를 줬다! 이거예요. 신라면세점 저 아는 사람 한 명도 없거든요. 당연히 저희 부모님도 아는 사람 한 명도 없겠죠. 십이월 정도에 제가 면세점 벤더사들 한 네다섯 군데? 그쯤에서 연락이 왔어요. 그때 왜 왔냐? 저희 회사 기사가 났어요. 저희 화장품이 완판됐다. <laughs> 그래서 막 품절이 다 없어서 못 판다 막 이러면서 기사가 난 거예요. 그 기사를 보고 이제 면세점 벤더, 벤더사에서 네다섯 군데에서 연락이 오신 거예요. 본인들이 면세점에다가 저희 화장품을 영업해주겠다. 저희야 뭐 당연히 thank you잖아요. 그렇게 해서 입점을 한 거거든요. 그게 어떻게 특혜인 거죠? 지금 육 개월 안에 입점하는 곳이 굉장히 많거든요. 챗지피티에만 쳐봐도 정말 많습니다. 육 개월 만에 입점이 아니라 론칭과 동시에 입점, 뭐 이 개월 만에 입점, 삼 개월 만에 입점, 사 개월 만에 입점 엄청 많아요. 뭐 완판돼서 입점하는 게 뭐가 잘못된 건가? 그래서 저희가 언론중재위에 제소를 했습니다. 제가 이거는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. 왜냐면 저희 회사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지기도 하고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나오면 이 그 기사가 나온 이후에 매출이 떨어졌어요. 제 입장에서 보세요. 저는 원래 정치인, 뭐 정치를 하는 그런 집의 딸로서 언론의 관심이나 이런 것들을 다 감수하면서 살아왔으니까 어느 정도 버틸 수 있거든요. 그런 비난과 이런 욕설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저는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제가 지금 직원이 프리랜서까지 합하면 지금 여섯 명이에요. 제가 지금 여섯 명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거거든요. 사업체 특성상 매출이 떨어지면은 직원을 정리하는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거는 저한테만 피해를 준 게 아니라 정말 부당한 이유로 이거는 정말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. 이런 이슈가 다시 아무렇게나 이렇게 시비를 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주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언론중재위에 제소를 했습니다.